오랜만에 듣는 자연의 소리네요. 어제 내린 비로 이 친구들이 지금 자연현상이 어떤 건지 저는 잘 모릅니다. 개구리는 아니고 두꺼비인가요? 저들이 우는 소리가 우는 소리인지 웃는 소리인지 사랑을 찾는 소리인지 환경이 좋아서 우, 우는 소리인지. 개소리보다는 여기 제가 사는 아파트 뒤쪽에 조그마한 개울이 있는데 그 개울에서 들리죠? 또 새소리도 나고. 음. 여기 숨어 있나요? 제가 좀 찾아보려고 노력하는데 새소리도 요란하고 이 개구리 소리는 이렇게 크지 않을 거고 두꺼비 소리인가요? 제가 지금 발견을 못하고 있습니다. 어디에 숨어서 이 제가 지금 갈 길이 바쁜데 이 친구들하고 인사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. 나와라. 아, 저쪽에 약간 물의 울림이 있는데. 옥, 옥, 옥. 자, 소리가 멈췄습니다. 빨리 제 갈 길 가라고 멈춰준 것 같습니다. 예, 저희 아파트 뒤편에 있는 조그만 개울가에 평소에 물이 없었는데 물이 흐르니까 어제 내린 비로 환인가요? 이 사람들, 이, 이 동물들이 우는 소리가 음악인가요? 우는 소리인가요? 음, 아무튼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사일 아침입니다.